이건 입에서 난 소리가 아닙니다. 오! 다섯 번 성공했어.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또 허팝이 피젯 스피너를 가지고 왔는데요. 저번처럼 metal spinner 그리고 일반 기본 spinner 이걸 가지고 놀 게 아니고 이번에 새로운 걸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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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안에 뭐가 들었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빠바바바 레인보우 피젯스피너 등장했습니다. 오, 색깔이 진짜 이뻐요. 이게 약간 무게도 좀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좀 묵직한데 오히려 소리가 안 나고 아주 부드럽게 돌아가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잘 돌아요. 이게 오 분, 육 분까지도 돌아간대요. 원래 fidget spinner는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간다면 이거는 두 배 이상 돌아간다고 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 한 삼십 초 있다가 멈출 것만 같은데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게 진짜 육 분 가는지 안 가는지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타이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카운트다운 시작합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됐어, 됐어, 됐어. 자, 이제 가만히 기다려 볼게요. 지금 삼십 초가 돌파되었습니다. 근데 약간 왼손 이 느낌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지금 왠지 일 분 정도 되면 멈출 것만 같은 느낌이에요. 점점 fidget spinner가 돌아가는 회전율의 이런 힘이 잘 안 느껴지고 있습니다. 일 분에 다 왔습니다. 돌파, 돌파, 돌파. 와, 근데 이거 왠지 오 분도 안 갈 것 같아요. 오 분은 무리고 한 삼 분? 이 분? 어, 신기한 게 이게 fidget spinner가 멈출 듯 멈출 듯 계속 돌아가고 있어요. 드디어 이 분 돌파했습니다. 오, 점점 회전이 느려지는 게 눈에 보여요. 와, 이거 진짜 신기하네. 여러분들 이거 멈추질 않아. 지금 <laughs> 삼 분 이십칠 초, 이십팔 초, 이십구 초, 삼십 초 돌파했습니다. 와, 진짜 신기해요. 이게 빠르게 돌 때보다 아주 천천히 돌 때가 더 아주 부드럽게 잘 돌아가네. 그 사이에 시간은 계속 흘러서 사 분 돌파했습니다. 우와, 대박. 이제 멈춰도 더 이상 할 말이 없을 것 같아요. 사 분 이십 초. 아, 근데 이제 진짜 멈출 듯 멈출 듯. 이제 진짜 끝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피젯스피너 고생했어. 이제 멈춰도 아무 말 안 할 거야. 근데 포기를 모르는 fidget spinner입니다. 우와, 여러분들 오 분 돌파했습니다. fidget spinner는 이제 거의 멈추기 직전인데요. 와, 신기한 게 이게 진짜 안 멈춘다는 거예요. 자, 오 분 십오 초 돌파. 이제 진짜 멈춰도 아무 말 못할 것 같아. 잘 돌아왔어. 오 분이면 충분히 많이 돈 거죠. 자, 오 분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와, 이게 진짜 멈추질 않네.
멈췄다. 오 분 삼십오 초나 갔습니다. 오, 거의 진짜 육 분에 가까이 다가갔어요. 아주 강력한 녀석. 자, 이것만 있느냐? 아니죠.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게 모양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이거, 이거. 이거는 보면은 이렇게 달라, 달라. 약간 이거는 옆에 동그라미가 세 개 더 달려 있고요. 이거는 옆에 그냥 이렇게 날렵한 모양입니다. 자, 그리고 또 돌리면 이건 좀 더 무거워요. 이게 느낌이 좀 더 무거운 느낌인데 돌리면 이게 좀 더 뭔가 이쁘게 잘 돌아가네. 근데 허팝 스타일은 이게 더 허팝 스타일이, 허팝은 이게 더 좋아. 이번에는 그냥 일반적인 fidget spinner는 몇 분이 돌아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준비, 시작! 자, 이거는 몇 분이나 돌아갈 것인지 플라스틱 기본 fidget spinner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거 지금 느낌이 좋지가 않은데 삼십 초밖에 안 됐는데 아주 속도가 낮아진 게 <laughs> 눈에 보여요. fidget spinner가 지금 눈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거 일 분도 안 가는 건 아니겠지? 설마. fidget spinner가 신기한 게 속도가 점점 낮아지고 낮아져서 멈출 듯 멈출 듯 멈추지 않고 돌아가는 게 fidget spinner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라고 하고 싶은데 멈췄다. 오십오 초밖에 안 가, 이거. 이럴 수가. 여러분들 진짜 엄청난 차이입니다. 허팝 이번에 새로 산, 오, 부서졌다. <laughs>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여러분들 너무 오래 돌려서 그런지 이게 풀렸어요. 이거 다시 고정시키고. 오늘 허팝이 택배받은 fidget spinner rainbow는 오 분 삼십오 초나 갔는데 그냥 일반 플라스틱 fidget spinner는 오십오 초밖에 안 갔어요. 근데 여기서 끝낼 리가 없겠죠. 허팝에게는 metal fidget spinner도 있습니다. 이게 약간 일반 모델과 레인보우 모델 사이에 있는 아주 강력한 녀석이 바로 fidget spinner metal인데요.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삼, 이, 일, 가다! 오, 이거는 좀 오래 갈 것 같은데. 지금 삼십 초 돌파했습니다. 아직 잘 돌고 있어요. 어, 갑자기 급속도로 속도가 낮아지는데 설마 이거 일 분 못 따는 거 아니겠지? 아니겠지? 안 돼, 안 돼. 아직 포기하긴 이르다. 포기하긴 이르다. 안 돼. 포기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아, 여러분들. 지금 어떻게 메탈이 일반보다 일 초 덜 돌았어요. 아, 이럴 수가. 지금 순위를 매겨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메탈 오십사 초, 일반 오십오 초, 그리고 이거 뭐지? 레인보우 이거는 오 분 삼십오 초나 돌아갔습니다. 허팝이 이거를 좀 더 세게 돌렸었으면 육 분까지 갔었을 거예요. 진짜 육 분이나 돌아간다는 레인보우 사실이었습니다.
갑자기 문득 궁금해지는 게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일자 fidget spinner도 있거든요. 일자 모양이랑 또 여기 보면은 동그라미 모양이 있는데 이것도 한번 시간을 재볼게요. 시작! 자, 얼마나 갈지 확인해 봅시다. 일 분 십오 초 예상해 보겠습니다. 과연 허팝의 예상을 뛰어넘을 수 있을지. 아, 갑자기 속도가 아주 낮아졌는데요. 오십사 초, 오십오 초, 오십육 초, 조금만 힘을 내. 일 분이 다가온다. 아, 오십구 초입니다. 일 초만 더 땡겼으면 일 분인데 아쉽습니다. 오십구 초입니다. 이제 마지막 운명의 순서 바퀴 피젯스피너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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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간다, 간다, 간다. 시작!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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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아. 다시, 다시. One more time. 자, 준비하시고. 준비, 시작! 오, 일단 이거는 조용해요. 조용하고 뭔가 소리가 남달라, 남달라. 이랬는데 내가 꼴등하는 거 아니겠지? 오, 이거는 좀 오래 갈 것 같아요. 지금 사십 초 돌파했는데 아직 속도가 괜찮습니다. 점점 점점 속도가 아주 급격하게 낮아지는 그런 느낌이 안 나오고 있어요. 오십팔, 오십구, 일 분 돌파했습니다. 이 분은 가능할까요? 안 될까? 이 분 돌파했습니다. fidget spinner가 멈출 듯 멈출 듯 멈추지 않고 지금 계속해서 돌아가고 있어요. 이 분 십 초 이러다가 삼 분 돌파하는 거 아니야? 멈출 듯 멈출 듯 멈추지 않고 삼 분 돌파했습니다. 할 수 있어. 힘을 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지금 삼 분 십오 초 돌파. 자, 삼 분 십팔 초, 십구 초, 이십 초 멈췄다. 삼 분 이십일 초 나왔습니다. 오. 자, 그러면 한번 오늘 순위를 매겨보겠습니다. metal fidget spinner 제일 못했어요. 오십사 초, 그리고 일반 fidget spinner 오십오 초, 그리고 이게 몇 초였지? 오십구 초, 그리고 이게 삼 분 이십일 초, 마지막으로 레인보우 이 녀석은 무려 오 분 삼십오 초였습니다. 근데 좀 더 빠르게 돌렸으면 육 분까지 갔을 것 같아. 진짜 이쁘고 제일 오래가는 fidget spinner 레인보우 인정, 인정, 인정. 일 등, 일 등, 일 등 먹었어요. 일 등. 오늘은 허팝이 이렇게 다양한 fidget spinner를 가지고 누가 제일 오래 돌아가는지 확인을 해보았는데요. 결과는 레인보우 fidget spinner가 일 등을 먹었습니다. 이게 진짜 끝없이 돌아가요. 멈출 듯 멈출 듯 포기를 모르는 fidget spinner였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진 fidget spinner는 몇 분 몇 초 돌아가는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려요. 그럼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안녕. 와, 이거 진짜 오래 돈다. 오!